안녕하세요. 굿웰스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이틀차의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전에는 저희가 후쿠오카 타워를 가기로 했습니다. 니시진에 있는 지하철 역사의 모습입니다. 구글 지도에서 보시는 니시진 지역의 모습이고요. 니시진 역사 주변의 도로의 모습입니다. 지방도시처럼 한가한 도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저희는 이쪽에서 후쿠오카 타워까지 걸어서 가기로 했습니다. 후쿠오카 타워의 먼 발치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후쿠오카 타워에 도착했습니다. 후쿠오카 타워의 모형물에 얼굴을 맞추어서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1층 편의점에 컵라면을 먹으면서 맥주가 150ml짜리 아담한 캔이 있어서 한번 기념사진으로 찍어봤습니다. 특이한 것은 젓가락을 줄 때 저렇게 이쑤시개를 같이 주는 모습이 좀 특이했습니다. 후쿠오카 타워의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123メートルの最上階まで70秒でご案内いたします。
후쿠오카 타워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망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ただいま の高さを窓ガラス中央上部のモニターに表示しております。
안의 모습이 철골 구조의 모형물만 있고 내용은 없는 상태에서 엘리베이터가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どうぞ景色と合わせてご覧くださいませ。また、これから乗り ます最上階をビルの高さにいたしますと 約40階に相当いたします。アンテナを含めました全長は234メートル。
여기가 높이가 123m라고 합니다.
海浜タワーとしては日本一の高さとなっております。また左手の海沿いにご覧いただけますお城のような建物は結婚式場のマリゾンでございます。
이곳에 올라가면 후쿠오카 시내의 전 지역을 사방을 걸쳐서 볼 수 있는 장소가 나옵니다.
この辺りは人工海浜でございます。お帰りの際は最上階より室内階段を2階分お降りいただきまして、下りエレベーターのご利用をお願いいたします。
거의 다 왔습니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最上階展望室に到着でございます。
이것은 타워에서 바라본 바닷가의 모습이고요. 일본의 모든 타워의 높이가 있는 그런 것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맞은편에서 기념사진 한번 찍었고요. 이곳이 마리존이라고 하는 주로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타워에서 동서남북을 걸치면서 천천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바닷가의 모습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마리존이 밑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리존을 중심으로 동쪽의 해변을 보고 계십니다. 저 멀리 후쿠오카 힐튼 호텔이 보이고요. 밑에 건물의 모습입니다. 지금은 힐튼 시호크 호텔을 중심으로 남쪽에 있는 시가지의 건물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곳이 서쪽 부분의 모습이고요. 밑에 도로에 차들이 지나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방을 돌아가면 스탬프를 찍게 되어 있는데 스탬프를 다 찍었다는 의미입니다. 남쪽 부근 전망대의 모습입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힘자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곳은 양옆의 버튼을 누르면 저렇게 지붕에 천장에 빨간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本日は18時よりバレンタインイルミ ネーシ ョンをご覧いたします。
전망대를 다 보고 나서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機会がございましたら、夜の福岡タワーもお楽しみくださいませ。
말씀드린 것처럼 엘리베이터가 철골 구조물을 통해서 내려오고 있는데요.
まもなく
지금 보는 모습은 철골 구조물을 보고 계십니다. 모모치 해변으로 가기 전엔 저렇게 후쿠오카 해변 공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후쿠오카 타워 뒤쪽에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지금 이건 수로 같습니다. 탑으로 만든 소형 분수고요. 후쿠오카 타워 뒤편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멀리 힐튼 호텔과 소프트뱅크 돔구장이 보입니다. 마리존을 보고 한번 기념사진을 찍었고요. 반대편에 힐튼 호텔 방향입니다. 힐튼 호텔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1층 로비의 모습입니다.
힐튼 호텔 1층 천장 구조물입니다. 또한 커피숍 부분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여기는 딸기 축제인가 하는데 앉아서 기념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여기는 후쿠오카 소프트뱅크 호크스라는 기념품 판매점입니다. 안에 내부에 계산대의 모습이고요. 판매점의 내부 시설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시즌 길이 같으면 사람들로 북적북적 됐을 텐데 아직은 경기가 없는 때라 그런지 기념품만, 주로 선수들의 사인이 새겨진 기념품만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경기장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8번 출구고요. 경기장 구조에 대한 설명입니다. 안에 경기장 내에 신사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흡연석도 있었고요. 또한 여기는 먼발치에서 본 돔구장의 모습입니다. 선수들의 손 모양을 저렇게 도안화했습니다. 특이한 것은 손 모양을 앞으로 내밀어서 관중들이 저 손하고 악수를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바닷가와 어우러진 소프트뱅크 돔구장의 주변 모습입니다. 앞에는 저렇게 차가 다니는 도로가 있고 그 앞에는 바닷가가 보이고 있습니다. 바닷가에 있는 야구장의 모습이 매우 낭만적으로 보였습니다. 헬멧에서 기념사진을 찍었고요. 여기는 이제 야구장 정면부의 모습입니다. 전광판의 모습이고요. 야구장 맞은편에 있는 건물, 주로 주차장으로 쓰이는 것 같습니다. 특이했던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없는 야구장 밖에 저렇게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소프트뱅크 야구장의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너무 놀랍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없던 모습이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정면 입구의 모습이고요. 점프샷 한번 찍었습니다. 반가운 것은 가다가 우리나라 영사관 건물을 발견해서 기념사진 한번 찍었고요. 낙가강의 모습입니다. 도로변에 건물이 특이해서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도로 안쪽의 한적한 주택가의 모습이고요. 동네에 이렇게 신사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특이했던 것은 우리나라식의 구루마, 즉 리아카, 노점상들의 구루마를 보고 좀 신기했습니다. 일본의 지하철 안내도인데요. 우리나라하고는 틀리게 역마다에 걸리는 시간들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구시다 신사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명성황후를 시해한 칼이 보관되어 있는 장소라고도 합니다. 특이한 정문 입구의 모습입니다. 안에 들어간 신사의 모습이고요. 저 것들이 각자 각자의 소원을 빈다고 합니다. 이곳이 토리라고 하는데 신과 인간의 영역을 구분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안에는 들어와 보니 아주 높은 흉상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하카타에 있는 리버레인 몰이라는 곳인데요. 비 오는 날 전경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신호등 앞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묘텐지 절이라는 곳입니다. 도심 속에 이렇게 묘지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시내버스인데요. 우리나라하고는 틀리게 뒷문으로 타서 앞으로 내리고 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요금이 늘어납니다. 여기는 젠도지라는 곳입니다. 젠도지 절 안의 내부의 모습이고요. 무슨 기념품 같은 게 있었는데 우동, 소바, 발달지, 나머지는 다른 일본의 기념을 하는 기념지의 모습입니다. 모래를 저렇게 가지런히 쌓은 모습이 좀 특이했습니다.
사당 안의 내부의 모습이고요. 이것은 옛날 일본 긴자들이 침입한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집 앞에 저렇게 무늬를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복귀하기 전에 저녁을 먹기 위해서 하카타역 주변에 식당을 찾았습니다. 식당이 꽤 고층에 있었는데 고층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한국 식당을 찾았습니다. 한국 메뉴들이 다 낯설지가 않습니다. 소주가 우리나라 돈으로 10,000원 정도에서 소주 마시는 건 포기했습니다. 순두부를 시켰는데 한참 기다려도 밥이 안 와서 물어보니까 밥은 또 따로 주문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조금은 특이했습니다. 식사를 한 후 하카타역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옥상에서 찍은 사진의 모습이고요. 옥상 끝에는 우리나라 지도와 일본 지도가 나란히 저렇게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하카타역 옥상에서 주변 야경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서서히 복귀해야 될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서 하카타역 주변의 외부 동서남북을 돌아가면서 지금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일종의 옥상 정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카타역 주변의 철로의 모습입니다. 드디어 복귀해야 될 시간이 돼서 저희는 공항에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셔틀버스 안에서 촬영한 도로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쭉 이동해서 국제선 터미널로 옮기게 됩니다. 버스 안에서 바라본 국제선, 즉 공항의 모습입니다.
Located on the third floor. 잠시 후 국제선 터미널에 도착합니다.
버스에서는 우리나라 말 안내도 나와서 그렇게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이 버스는 국제선 터미널 1층에 도착하오니 항공기를 이용하실 승객은 하차하신 후 3층의 탑승 수속 카운터로 이동해 주십시오. 巴士即将到达。
후쿠오카 공항입니다.
車内にお下がりください。お降りの際にはお忘れ 物のないよう、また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이제 탑승 수속을 마치고 비행기가 있는 곳으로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ドアが内側に開きます。ドア付近のお客様は黄色い線内側までお下がりくださ い。
저 앞에 T웨이항공 비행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本日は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ご搭乗機です。
ご注意ください。터미널 到着です。
돌아오는 항공편에서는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막 이륙하고 있습니다. 후쿠오카 시내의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지금은 인천국제공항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저 앞으로 영종대교가 보이고 있네요. 지금 이제 곧 착륙하려고 합니다.
티웨이 가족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했다는 안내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시간은 오후 10시 34분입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많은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제 영상이 나중에 후쿠오카를 여행하러 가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선반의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잊으신 출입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을 나르는 항공사 티웨이와 함께해 주신 가족 여러분, 앞으로도 더욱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Happy T'way is yours.